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오늘부터 들어가실 건 생활체육지도자 이 급 보디빌딩의 구술평가인데요. 주변에 필기 떨어지는 분들보다 구술이나 실기에서 떨어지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생각보다 이게 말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고 가고 하시면서 쉽게 들을 수 있게 준비를 좀 해놨거든요. 구술평가할 때 주의하실 거, 문제집은 내가 뽑아서 내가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네 문제를 주게 될 텐데 내가 딱 보고서 keyword를 캐치를 딱 해서 아, 딱 말하면 돼요. <laughs> 딱 말하면 돼요. 딱 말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생각보다 쉽진 않아. 제가 뭐 중요한 사항들만 키포인트 될 것들을 불러드릴 거예요. 그거를 주로 기억을 하시고, 말하시는 거는 정확하게 답이 있는 게 아니라면 자기 스타일대로 변경도 하셔도 괜찮으니까 어, 그렇게 보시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들어가실 건 첫 번째 보디빌딩 규정이랑 보디빌딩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들어가시기 전에 남자 대회랑 여자 대회가 달라요. 남자 대회 같은 경우에는 자, 보디빌딩이 있고 클래식 보디빌딩이 있고 physique 과정이 있어요. 여자 대회 같은 경우에는 자, physique가 있고 그 다음 보디 피트니스가 있고 비키니 피트니스가 있어요. 일단 요거를 기억을 해두고 차이점 좀 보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남자 보디빌딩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세요. 자, 남자 보디빌딩 복장 규정. 투명하지 않은 단색의 말끔한 복장으로 트렁크의 색상, 섬유, 질감은 선수의 스타일에 자유롭게 맡겨져 있습니다. 근데 주의할 거, 대둔근의 사분의 삼 이상을 가려야 돼요. 대둔근 여기 엉덩이죠. 엉덩이 조금 덮는 걸로 준비를 해야 되고, 트렁크 안에, 요 안 트렁크 안에 패딩을 넣어서 이렇게 부풀린다든지 하는 것들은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하게 어, 전면은 가려져 있어야 되고 측면폭은 일 센티미터 이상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혼 반지를 제외한 뭐 팔찌, 목걸이, 귀걸이, 반지, 안경 이런 것들을 일체 착용한 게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모두 빼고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신발도 미착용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뭐 임플란트나 주사를 사용해서 근육의 인공적인 변형을 하셔도 안 되고요. 트렁크에 스폰서 로고가 박혀 있다든지 뭐 그 브랜드 로고는 괜찮아요. 몸에 컬러링 하실 때 뭐 지울 수 있는 탄이나 bronzer는 일체 사용이 안 되시는 거. 혹시나 하다가 뭐 땀에 흘러서 지워지잖아요. 퇴장 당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과도한 오일을 많이 너무 사용해서 광택이 난다든지 이런 것도 안 되세요. 자, 두 번째 남자 physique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세요. 자, 남자 physique 똑같아요. 아까 거랑 똑같은데 바지가 달라요. 뭐가 다르냐? 얘네는 트렁크를 입어야 돼요. 어디까지 오는 거? 슬개골 위까지 덮는 트렁크. 그러니까 긴 반바지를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무늬 패턴 이런 거 다 괜찮지만 글자로 패턴이 되어 있는 것도 안 돼요. 마찬가지 스폰서 로고도 안 돼요. 어, 그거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말하면 되죠? 투명하지 않은, 비치지 않는 반바지에 슬개골 위까지 덮는 반바지를 착용을 해야 되고, 무늬 이런 것들은 자연수 재량껏 자유롭게 사용해도 됩니다. 하지만 어, 글자로 무늬가 들어간 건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또 지울 수 있는 탄이나 bronzer 사용 일체 안 되시고 과다노일도 안 되시고, 그리고 또 뭐 있었죠? 트렁크 안에 패딩을 넣는 것도 금지. 또 어, 그 결혼 반지를 제외한 팔찌, 목걸이, 귀걸이 일체 장신구의 착용은 안 되시는 거. 요렇게 딱 다른 거 있죠? 바지. Physique 감점 요인. 자, physique랑 보디빌딩은 달라요. 다릅니다. 근육 스타일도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physique는 근육이 너무 많거나 단단하거나 너무 말랐거나 하면 다 감점 사항이세요. 그리고 보디빌딩처럼 근육이 과해도 다 감점이세요. 그리고 너무 말라도 감점이고, 그리고 보디빌딩보다 근육이 너무 단단하지 않아야 되고요. 좀 부드럽고 매끄러워야 됩니다. 실제로 사진을 보시면 조금 차이가 있어요. 네 번째, 남자 경기 규정표들을 설명하세요. 자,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자, front double biceps, 앞에 전면에 서서 네, 이두근이랑 전완근을 평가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 front lat spread. 자, 앞에서 앞을 주시고 허리에다 손을 대고 전면에 광배근을 쫙 피는 거예요. 쫙 펴서 광배근을 평가하는 게 front lat spread. 그 다음에 side chest, 옆으로 이렇게 돌면서 딱 잡아주시고 가슴이랑 팔뚝 그리고 종아리 평가하시는 거. 그리고 side triceps, 얘는 팔을 뺍니다. 옆으로 돌아서 뒷짐을 지고 뒤에서 쫙 피면서 가슴이랑 허벅지랑 종아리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 back double biceps. 자, back double biceps는, 자, double biceps랑 포즈는 똑같아요. 뒤로 딱 돌아서 상체는 똑같이 하는데 하체가 달라. 하체를 한 다리를 탁 빼주고서 진행을 합니다. 평가는 등이랑 광배근까지 평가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ack lat spread 뭐 있죠? 자, 뒤로 돌아서 이렇게 피는 건데 등 근육부터 후면 광배근까지 전부 다 평가하시는 거. 그 다음에 abdominal and thigh. 자, 이렇게 놓고서 하고서, 자, 전면부 있는 복부 근육, 이제 전면 근육을 다 수축을 합니다. 그래서 다리랑 복부 근육, 전면 근육까지 이제 평가를 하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포즈는 당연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자, 실기에서도 나오는 과제죠. 어, 포즈 동작 다 외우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남자 보디빌딩 진행 방식. 자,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근데 뭐 주변에 갔다 오신 분 보면 그렇게 많이 내진 않지만 그래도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첫 번째 예선, 예선 라운드에 네 개 규정 포즈, 어, front double biceps, side chest, back double biceps, abdominal thigh 이렇게 시험을 치르고, 두 번째 예선에 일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랑 일곱 개 규정 포즈 들어가실 거고, 세 번째 결선 들어가서 이 라운드 들어가는데 일곱 개 규정 포즈랑 포즈 다운을 합니다. 포즈 다운이 뭐냐면 그 사람들, 무대에 있는 사람들 다 같이 모여고서 앞에서 자기가 자신 있는 포즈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결선은 삼 라운드인데 개인별 자, 자유 포즈 심사 육십 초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신 있는 거 준비해온 포즈들을 육십 초 동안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세요. 여섯 번째, 남자 클래식 보디빌딩 진행 방식 조금 달라요.
자, 예선 있고요. 예선 라운드 있고요. 네 개 규정 포즈 하는 거. 두 번째 예선에 일 라운드 들어가고 똑같죠? 네 개 규정 포즈, 일곱 개 규정 포즈 하는데 quarter turn이 추가돼. Quarter turn이 추가돼. 어, 나머지 똑같아요. Quarter turn 뭐 있었죠? Front pose. 자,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하면서 한 바퀴 이제 도시는 거 들어가는 게 추가가 됩니다. 세 번째 결선 이 라운드 똑같죠? 일곱 개 규정 포즈 하고 포즈 다운 똑같이 하는데 quarter turn 추가. 네 번째 결선 삼 라운드 똑같이 하고 개인별 연기 및 quarter turn. 음, quarter turn만 두 번째부터 추가되시는 거. 자, 그 다음 남자 physique 진행 방식. 자, 얘도 조금 달라요. <laughs> 네, 조금 달라요. 자, 예선 들어갔는데 예선 라운드에서 quarter turn만 합니다. 두 번째 예선 또 하는데 일 라운드에 quarter turn만 하게 돼 있어요. 세 번째 결선 들어가서 이 라운드 도는데 개인별 연기랑 quarter turn만 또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조금 차이가 있죠. 자, 그 다음 팔 번 여자 physique 복장 규정. 자, 투명하지 않은 투피스의 비키니를 착용하되어 있고 나머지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색상, 섬유, 질감, 장신구는 선수 스타일 자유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대둔근의 이분의 일 이상 가려야 하고요. 전면은 당연히 가리는 거. 당연히 어, 안에다 뭐 보형물 넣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끈으로 된 비키니, 이렇게 이제 얇게 된 끈으로 된 비키니는 착용되지 않습니다. 자, physique는 신발을 착용하지 않아요. 근데 다른 여자 경기들은 신발을 착용을 합니다. 그래서 신발 규정이 추가가 돼요. 얘는 physique는 신발 착용 안 한다는 거. 머리는 스타일이 가능하지만 뭐 대회에 따라서 뭐 어떤 머리 스타일을 하세요 라고 정해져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결혼반지, 팔찌, 귀걸이를 제외한 모든 소품은 일체 착용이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장신구도 일체 안 됩니다. 나머지 비슷하죠. 지울 수 있는 타이나 브론즈 사용 안 되시고 과도한 오일 사용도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가 비슷해요. 구 번 여자 보디 피트니스 복장 규정. 똑같아요. 똑같은데 구두를 신습니다. 근데 앞굽이 최대 일 센티미터, 힐 높이가 십 센티미터 이하, 그리고 플랫폼 구두 금지. 플랫폼 구두가 뭐냐면 앞굽 이렇게 돼서 쫙 이어지는 구두 있어요. 그거 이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 사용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정해진 구두만 사용하셔야 되세요. 그 다음 여자 비키니 피트니스 복장 규정. 얘도 비슷해요. 비슷한데, 자, 다 똑같은데 대둔근의 삼분의 일 이상을 가리는 전면 비키니입니다. 자, 아까 뭐였어요? 나머지들은 대둔근의 반만 가리면 됐어요. 이분의 일만 가렸으면 되는데 여자 비키니 피트니스는 대둔근의 삼분의 일 이상을 가려야 됩니다. 조금 더 작겠죠. 어, 전면 작겠죠. 어, 그리고 나머지 구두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크기만 살짝 달라져요. 크기만 살짝. 십일 번 여자 physique 경기 규정 포즈 네 가지. 자, 요것도 실기에 나오는 거죠. Front pose 이두 전완근, 사이드 포즈 옆으로 돌면서 잡고서 사이드 가슴, 이두 종아리, 그리고 back pose 등 근육, side triceps 가슴, 허벅지, 종아리. 평가 부위는 똑같아요. 근데 포즈가 조금 다르죠. 여자는 이렇게 이제 꺾으면서 들어가죠. 십이 번 여자 physique 감점 요인. 자, 남자 physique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근육의 형태를 갖춰져야 하지만 근육의 크기나 선명도, 혈관이 보디빌딩 선수와 비슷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과도하게 근육이 많거나 너무 마르거나 했을 때도 안 되고 셀룰라이트가 있어도 감점이 되는 게 이 physique 경기입니다.
여자 보디 피트니스 감점 요인. 자, 순서가요. physique가 있고 보디 피트니스가 있고 그 비키니 피트니스가 있어요. 근데 그 근육의 양이 조금씩 다 차이가 있거든요. 근육의 형태는 갖추고 근육의 크기, 선명도, 혈관은 physique 선수처럼 보이면 안 돼요. 어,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요. 그 다음 여자 비키니 피트니스 경기 감점 요인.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까보다 조금 덜 해야 돼요. 근육의 형태를 갖춰야 하지만 여자 보디 피트니스 선수와 같이 근육이 구분되고 선명하면 안 되고 적은 양의 지방으로 너무 마르거나 밀도가 높아도 안 됩니다. 어, 설명을 하실 때 근육의 양이 좀 적고 어, 이제 전에 있는 뭐 physique 선수나 보디 피트니스 선수처럼 근육이 과하거나 선명하거나 혈관이 뚜렷하거나 해서도 안 됩니다. 라고 자유롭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십오 번 여자 physique 경기 진행 방식. 자, 첫 번째 예선의 예선 라운드에 네 개 규정 포즈가 들어갑니다. 남자는 일곱 개의 포즈가 있었죠. 그러니까 비교를 하실 때 여자 physique는 남자 보디빌딩이랑 좀 비교를 해주세요. 외우실 때. 예선의 예선 라운드에 네 개 규정 포즈 들어가고 예선의 일 라운드에 네 개 규정 포즈에 quarter turn. 그 다음 결선에 제이 라운드 들어가는데 규정 포즈랑 포즈 다운, 포즈 다운 같이 모여서 하시는 거. 그 다음에 결선에 제삼 라운드에 개인별 자유 포즈 삼십 초. 시간이 조금 다르죠. 어, 조금 다릅니다. 십육 번 여자 바디 피트니스 and 비키니 피트니스 경기 진행 방식 두 개는 똑같아요. 자, 예선의 예선 라운드의 quarter turn, 예선의 제일 라운드의 quarter turn, 예선의 제이 라운드의 L-워킹의 quarter turn. 자, 남자 physique랑 흡사하죠. 어, 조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구분해서 외우도록 할게요. 십칠 번 경기 컬러링 규정. 아까 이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그 지워질 수 있는 탄이나 bronzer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사용하시다가 지워져도 안 돼요. 그래서 셀프 태닝 제품이나 인공 착색 가능한 거 예선 이십사 시간 전에 사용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펄이나 너무 광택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사용하시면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십팔 번 보디빌딩 시합 무대 포즈대 규격. 포즈대 규격. 자, 가로가 육 미터, 폭이 일 점 오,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그렇게 단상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자, 조명은 세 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맨발로 무대를 서야 하니까 당연히 카펫이 사용되어 있어야 되겠죠? 자, 맨발 무대 서는 거 다였어요. 다였는데 여자 경기 두 개만 구두를 신고 했었죠. 그 다음 보디빌딩의 효과 뭐 있죠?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기초체력이 향상되고 체지방 감량, 자세 교정 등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체를 가질 수 있으며 탄력 있고 아름다운 육체를 갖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참 좋겠지만 어, 기억할 수 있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 잘 풀어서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시험장에서는 너무 길게 얘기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시험을 보다 보니까 그 되게 막 주절주절 길게 얘기하다 보면 네, 거기까지 하세요라고 끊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짧게 끊어서 가셔도 돼요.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체력 향상이 되고 체지방 감량, 그리고 몸매 관리, 그리고 어, 정신력 향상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십일 번 보디빌딩이란 뭐죠? 바벨, 덤벨, expander 등의 기구를 사용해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근육, 체력을 단련하는 운동. 이제 시험장 막상 가면 바벨, 덤벨, expander, 아, expander가 생각이 안 날 수 있어. 보디빌딩이란 무엇인가요? 대답해보세요. 그럼 뭐예요? 바벨, 덤벨, 뭐 기구 등을 이용해서 체력 향상, 어? 그리고 근육을 키우는 운동입니다. 아니, 이렇게 얘기를 또 바꿔서 하셔도 괜찮아요. 이십이 번 보디빌딩의 역사. 자, 최근에, 작년이지, 최근이 아니지. 작년에 갔다 오신 분들 보니까 저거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언제, 어디서 이제 시행이 됐나요? 이제 협회로 인정이 됐나요? 뭐 이거 물어보던데, 자, 이건 꼭 기억을 해두시고 가세요. 천구백칠십 년 유고슬라비아 베오그리드에 있었던 세계 보디빌딩 연맹 총회에서 스포츠 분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질문이 이렇게 나왔었어. 어, 보디빌딩이 현대 스포츠 분야로 언제 이제 인정을 받았습니까? 연도랑 지역을 대세요. 이렇게 나온 거야. 뭐 어떻게 해요? 천구백칠십 년 유고슬라비아. 근데 뒤에 도, 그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겠지. <laughs> 생각 안 날 수 있겠지. 뭐 베오그리드가 생각이 안 나면 뭐 유고슬라비아까지 기억을 하시면 좋은데, 베오그리드도 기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창시자는 독일의 유진 샌도우이고요. 우리나라는 천구백사십구 년 서창선 선생님이 어, 역도와 보디빌딩을 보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안게임 이천이 년도 부산 아시안게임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었어요. 음, 이렇게 몇 가지 연도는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자 피지크의 역사. 자, 여자 피지크의 역사는 최근이에요. 언제부터냐면 이천십이 년도 십일월 십일일 어디? 에콰도르에 있었던 콰야킬에서 어, 정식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누가 인정했어요? 아까 세계 보디빌딩 연맹에서 인정을 한 겁니다. 아이에프비비가 세계 보디빌딩 연맹이에요. 자, 이십사 번 보디빌딩 기관 및 협회. 자, 외워놓으면 <laughs> 좋겠죠. 근데 인, 에, 그 스펠링까지는 안 외우셔도 됩니다. 자, 어디죠? 크게 세계 보디빌딩 연맹, 아시아 보디빌딩 연맹, 그 다음 대한 보디빌딩 협회, 한국 도핑방지위원회, 이렇게 네 가지예요. 외우기 쉽죠? 세계 보디빌딩 연맹, 아시아 보디빌딩 연맹, 대한 보디빌딩 협회, 그리고 한국 도핑방지위원회, 네 가지. 영어까지는 몰라도 됩니다. 아, 스펠링은 물어볼까? 자, 여기까지네요. 문제를 보고 스킵해놓고 한번 자기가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어쨌든 구설평가는 내가 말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문을 보고 내가 읽고 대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말하는 연습을 계속 하시면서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뭐 시험 보시고 오시면 음, 역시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자기 과제 뭐 나왔는지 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시면 어, 오신 분들이 다음 시험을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 어, 시험 잘 치르시고요. 어, 구술평가 합격하시고, 음, 자, 연수 또 잘 다녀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